민수기 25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서 염병의 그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40년 광야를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장소가 싯딤이라는 곳이었죠. 그러니까 싯딤이라는 곳은 이제 앞으로 조금만 가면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이고 40년 광야를 마무리하는 그런 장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재충전을 할 수 있는 장소고 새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장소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됩니까? 함정을 파놓게 되었죠. 그 모압 여인들이 그 자기들의 신을 섬길 때 이스라엘 남자들을 초청을 합니다. 이거 초청하게 된 배경은 그 이방신들이 섬길 때 그 신전에 섬기는 신도들이 있었다고 그랬죠. 여제자들이 있어서 그 성적으로 되게 문란하고 타락한 그런 제사 제도를 지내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남자들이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게 된 거죠. 성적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이방 여인들이, 모압 여인들이 자기들의 바알신을 섬길 때 이스라엘 남자들을 부르죠. 그래서 불러와서 거기에 같이 절을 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됩니다. 근데 이 모든 트랩, 함정 누가 만들어 놓은 거라고 그랬죠? 발람이 만들어 놓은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발람은 앞부분에서 이스라엘을 세 번이나 축복했다고 하는데 그 진정한 축복인가라는 의문이 들게 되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입니다, 발람은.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결국은 넘어지게 만들었고 그 결과로 말미암아 이 뒷부분에 보면 이제 발람이 죽게 되는 것까지 성경이 우리에게 다 보여주고 있죠. 하여튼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서 마음이 해이해지고 그 함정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그 시점에서, 재충전해야 되는 그 시점에서 그냥 넘어지고 만 모습. 근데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간음했느니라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하나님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간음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잘못한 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상을 잘한 자에게 상을 주시고 못한 자에게 벌을 주신데 이것이 만민 앞에 공평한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이었다고 했던 그 다윗조차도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지만 다윗이 정말 승전가를 이루고 나라가 부흥하고 지경이 넓어졌을 때에 그 옥상에 올라갔는데 그 목욕하는 여인이 눈에 들어왔잖아요. 볼 수는 있어요. 왜? 왕궁이 높으니까. 아니, 뭐 우연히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다윗이 왕궁 옥상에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 표현을 보면 다윗이 지금 범죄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구나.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그 다음에 다윗이 한 행동이 뭐예요? 사람을 보내죠. 가정조사해봐. 그랬더니 그 우리아라는 남편의 아내 밧세바라는 사람입니다. 우리아는 다윗의 충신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밑에 수하에 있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해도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을 불러와서 동침을 하고 임신을 하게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을 덮으려고 다윗이 우리아에게 포상휴가 주면서 집에 가서 쉬어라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아가 집으로 안 들어갔잖아요. 두 번이나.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편지 썼죠. 요압에게. 전쟁터에 우리아를 맨 앞으로 전진 배치하고 너희들은 뒤로 빠져라. 그래서 우리아가 전쟁통에서 죽게 되었어요. 누가 죽인 거예요? 다윗이 죽인 거래요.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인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것은요, 되게 혐오스럽고 징그럽게 다가오지 않아요. 죄는 되게 달콤하고 아름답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이 행하는 그것도 분별력을 가졌더라면 거기 동참하면 안 되죠. 그 우상의 자리에 왜 갑니까? 근데 무엇입니까? 거기에 넘어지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남자들이. 그래서 마음을 주게 되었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죄를 보고 방관하면 그 죄 안 짓는 겁니까? 아니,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동참죄를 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은 죄의 자리에 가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못 믿거든요. 죄의 자리 가면 나도 모르게 범죄할 수 있거든요. 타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모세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까? 두령들을 높은 나무에 달아서 잡아 죽여라. 이제 여기서 제가 모세의 딜레마 말씀드렸죠. 모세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떻게 내가 두령들을 죽일 수가 있어. 그렇게 말하지 않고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 죽여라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그 결과로 말미암아 염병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떻게 보면 모세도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때 사실은 그래요. 성도가 상처를 받던 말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셔서 감동을 주면 전해야 되는 거예요. 마치 나단 선지자가요, 다윗에게 갔을 때 당신 범죄하지 않았냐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어요. 돌려서 말했어요. 어느 집에 양 한 마리 있었는데 그게 전부 전재산인데 어떤 부자가 와서 그 양을 잡아서 자기 손님 대접했다니까 그렇게 나쁜 사람 어디 있냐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누구래요? 당신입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다윗이 그 사람이 자기가 그런 거라는 생각은 못했는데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다윗이 깨닫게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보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모세도 그 부분에서 하지 못했던 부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과가 어땠습니까? 염병이 돌기 시작했더라.
자, 염병이 돌아서 한두 사람씩 막 죽어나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어느 날 그 염병, 전염병 아닙니까? 이 병이 돌아가지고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만 죽은 게 아니에요. 내 사촌도 죽었어요. 그 사람만 죽은 게 아니에요. 내 이웃도 죽었어요. 계속 한두 사람씩 죽어나가는 걸 이렇게 눈앞에서 목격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근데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가운데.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왜요? 염병이 어디서 왔습니까? 우연히 왔겠지. 천만에. 우연이란 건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 우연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염병을 일으키신 거 아닙니까? 자, 그때에 이 염병이 있는 와중 속에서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 한 남자가 이방 여인 한 여인을 자기 막사로 데리고 들어가요. 왜 데리고 들어간지는 아시겠죠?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진 않겠어요. 그런데 이 상황을 지금 성경에 보니까 여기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이거를 은밀하게 숨기고 한 것이 아니에요. 다 드러내놓고 한 거예요. 다 드러내놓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부분에 이 잘못된 것을 보고도 눈을 감으면 나는 죄 안 진 거지. 그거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잘못한 것을 보고 가만히 있으면 너도 똑같은 거야. 너도 동참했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온 회중 앞에서 이 남자가 이방 여인, 미디안 여인 데리고 자기 막사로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을 다 봤어요. 근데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잘못한 것을 보고 왜 눈을 감아줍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깨어있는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그러니까 뭘 말하고 있냐면 그 와중 가운데서도 깨어있는 한 사람이 있더라. 아브라함이 불의 중에 하나님을 영접하였을 때 소돔성 멸망하려고 할 때 그 소돔성의 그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망하실 겁니까? 아니래요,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망하지 않는데요. 어떻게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망할 수가 있겠니? 나 그러지 않아. 그래서 거기에 만약에 의인이 10명이 있었으면 소돔성은 오늘날도 존재했을 거라는 거죠. 10명 안 됐잖아요. 그래서 멸망했는데, 그런데 그 의인 가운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건져내시잖아요. 지금 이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 가운데 깨어있는 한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그 비느하스라는 사람.
그 한 사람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그 남자의 막사로 들어가서 남자와 여자와 둘을 죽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떻게 되었어요? 결과는 염병이 그쳤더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전체 공동체 누가 살린 거예요? 비느하스 한 사람이. 이사야 60장 22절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여호수아 23장 10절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사야 60장 22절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비슷한 의미죠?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는 거죠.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전체 공동체를 살릴 수도 있고요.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전체 공동체에 해를 끼칠 수도 있어요. 아간이 여리고성에 나오는 모든 것은 여호와의 곡간에 드려라. 그런데 아간이 어떻게 했어요? 아무도 모르게 자기 장막 밑에 숨겨놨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 다음에 아이성을 점령할 때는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졌잖아요. 36명이, 32명인가 죽었죠? 하여튼 30몇 명 죽고 전쟁에서 지고, 아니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안 도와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나와 계명을 어겼느니라. 약속을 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 뽑아서 결국 누가 뽑혔어요? 아간이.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내 장막 밑에 숨겨놨는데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에 해를 끼쳤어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비느하스라는 한 사람의 이게 뭐예요? 깨어있음이잖아요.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있잖아요. 근데 비느하스는 아니잖아요. 깨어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더라. 자, 이 비느하스가 행한 이 행동이 남자와 여자를 죽였다. 그러니까 이걸 말하면 살인죄를 저지른 거잖아요. 그럼 비느하스가, 자, 이거를 두 가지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죽였네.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살인했잖아요. 잘못했네요. 사람이 사람을 왜 죽여? 생명은 하나님 손 안에 있는데 죽이면 안 되는 건데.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비느하스 잘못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요. 자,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비느하스에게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그 다음 단락이거든요. 우리 11절을 한번 봅시다. 11절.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 말을요, 조금 쉽게 여러분 이해할 수 있도록 현대의 성경으로 제가 읽어볼게요. 아론 제사장의 손자이자 엘르아살 제사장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속에서 질투심이 끓어오르는 것을 알고 그 두 사람을 잘 없앴다. 그러므로 내가 더 이상 너희 이스라엘에게 화를 내지 않겠다. 죽는 사람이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하겠다. 여기 하나님이 잘 없앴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비느하스가 지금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잘한 거래요. 아니, 사람을 죽였는데. 해석하는 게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해석하냐, 사람의 입장에서 해석하냐 다른 거죠. 13절, 그 다음에 비느하스에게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주시죠. 자, 12절과 13절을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비느하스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어떤 의미인지는 아시겠죠? 이제 내가 비느하스에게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줄 것이다. 자, 이 13절도 제가 현대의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그의 집안이 언제까지나 제사장 일을 볼 수 있도록 하겠다. 그가 내 마음을 잘 알아주어 분노를 멈추게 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벗겨졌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한 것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죄가 벗겨졌대요. 누구의 행동이? 비느하스의 행동이. 비느하스의 행동이. 그러니까 이 부분을 또 새 번역 성경에는 나 밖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고 이런 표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느하스는 아마 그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이 전부는 아니겠죠. 그 바알브올에게 가담했을 때 그 자리에 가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오직 그는 하나님만을 섬겼을 것이다 라는 걸 추측할 수 있잖아요. 두 마음을 품지 않았다라는 것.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였던 이 딜레마에 빠져있던 이 문제를 누가 나가서 해결해 줬어요? 비느하스. 때로는 목회하면서 목사가 제가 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경험할 수 있어요. 교회 문제든 사람의 문제든. 그럴 때 목사님은 가만히 계세요. 제가 나가서 대신 해결해 주겠습니다.
이런 용기 있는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비느하스예요. 이 공동체 안에 그 한 사람이 지금 민족을 다 살려내고 있잖아요. 이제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참 죄라는 것이요, 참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오늘 이스라엘 한 남자와 미디안의 한 여자가 또 막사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죄의 유혹이에요. 마귀 유혹이라고요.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타겟으로 삼고 있어요. 이스라엘 전체 남자들이 이렇게 넘어졌던 것처럼. 그 와중 속에서 이 모든 회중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범죄한 자연스럽게 아주 떳떳하게 행하는 이 모습, 그것을 회중들은 가만히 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 편에 서서 옳지 않게 여긴 비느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막사로 들어가서 두 사람을 죽였더라. 자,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생각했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람의 입장에서. 자, 여러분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사람의 입장에서가 중요합니까? 하나님 입장에서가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딱 결론 내렸죠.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싫어하는 건가? 요거를 딱 대입을 하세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할까 싫어할까? 비느하스 입장에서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나님 기뻐했잖아요. 두 사람을 없앤 걸. 이것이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그 질투심을 소멸했고 그들을 소멸했고 그 다음에 그들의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속죄가 되었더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전체 공동체 안에 깨어있는 한 사람이면 족하다. 여러분, 교회는요, 십시일반 많은 사람이 있어서 세워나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정말 한두 사람? 이면 세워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늘 성경에 이사야 60장 22절 그 작은 자가 1000명 이루겠고, 여호수아 23장 10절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여기 한 사람이잖아요. 작은 자잖아요. 많은 숫자를 거론하고 있지 않더라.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비느하스와 같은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나누었던 은혜는 무엇입니까? 비느하스 두 사람 죽였잖아요. 인간 편에서 보면 살인죄. 사람을 죽였네. 멀쩡한 사람을 왜 죽였어? 사람의 편에서 보면 잘못한 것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서 보니까 뭐래요? 하나님이 비느하스에게 잘했다. 잘했다. 그리고 내가 영원한 평화의 언약, 그게 뭐예요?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주리라.
여러분, 베드로도 이런 적이 있었죠. 예수님이 실상을 말했죠. 그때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한 다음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한 다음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라고 할 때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리고 난 후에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인자가 내가 온 목적은 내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고난받고 죽을 것이다. 그러나 3일 뒤에 다시 살아나리라. 근데 제자들이 그 말씀 이해 못했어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했던 말이 뭐예요? 주여 그리하면 아니 됩니다. 주여 그리하면 아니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베드로의 의도는 아시죠? 베드로 주님 옆에서 한 자리 차지하려고 했구나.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근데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하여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 다음에 뭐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람의 일을 생각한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이거 사람이 기뻐하는 일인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가를 먼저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오늘 비느하스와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 되셔서 오늘 비느하스가 받았던 하나님의 축복 우리 성도들도 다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전체 백성 공동체들이 싯딤에서 이방 여인들과 음행함으로 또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원래 죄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에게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깨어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셔서 죄의 자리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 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한 사람의 행동이 전체 공동체를 살리는 놀라운 결과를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을 통해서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또한 그 한 사람이 1000명을 쫓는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의 편에서 이렇게 귀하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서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섬기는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